안녕하세요. Bravegirls의 걸 크러쉬 유나입니다. 지금부터 그것이 알고 싶다 단발좌의 TMI 편 시작합니다. 용감한 여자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무서운 게 잘 없어요. 뭐 벌레도 안 무서워하고 어두운 것도 안 무서워하고 도전하는 거를 별로 안 무서워해서 용감한 여자라고 생각이 듭니다. ISFJ도 나왔고 ESFJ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이쁜 그 금팔찌를 차고 계셨대요. 아버지는 잘 모르겠는데 엄마는 금팔찌를 차고 계셨다고 합니다. 화이트 머스크 향을 좋아하는데 그 이유는 그 남아있는 잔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화이트 머스크 향을 즐겨 쓰는 편이고요. 김치볶음밥을 잘 만드는 편입니다. 여러분께 저는 뜨거운 아메리카노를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요즘 분들은 거의 얼죽아를 많이 드세요. 근데 저는 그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그 뜨거운 커피의 그 기분을 한번 느끼신다면 정말 거기에 헤어나오시지 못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2016년 때부터 제가 함께 지낸 코끼리 애착 인형이 있는데요. 지금은 저희가 숙소를 급하게 들어와서 본집에 있는데 이사를 하게 된다면 다시 데려올 생각입니다. 제가 걱정으로 잠 못 이루고 그럴 때에 언니들이 뭐 Bravegirls가 끝나더라도 언니들이 도와줄게라는 말을 했을 때가 제일 가장 고마웠던 것 같습니다. 다들 저 유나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되셨나요? 이상 그것이 알고 싶다 단발좌의 TMI 편 용감한 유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